나는 박지현을 만나러 왔습니다. 대통령의 한마디로 뒤집힌 스튜디오, 그리고 비어있던 자리. 이런 장면은 전례가 없었다. 방송국 출입구 앞, 삼엄한 경호선이 잠시 멈췄고 현장은 숨을 삼켰다. 그날 대한민국 대통령 이재명이 예고 없이 모습을 드러냈기 때문이다. 그가 향한 곳은 다름 아닌 티비 조선의 국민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 사 녹화 현장. 그리고 경호 인력을 지나 스튜디오에 들어서며 대통령이 남긴 한마디는 그 자체로 파장을 일으켰다. 박지현 가수를 만나러 왔습니다. 대통령의 방송국 방문 자체도 이례적이지만 특정 현역 가수의 이름을 직접 언급하며 스튜디오를 찾은 사례는 사실상 전무하다. 순간 현장은 술렁였다. 제작진, 출연진, 방청객 모두가 같은 생각을 했다. 지금 우리가 역사적인 장면을 보고 있는 건가? 그만큼 박지현의 이름이 지닌 무게는 이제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사회적 상징의 영역으로 확장되고 있었다. 아이러니하게도 대통령이 직접 만나고자 했던 박지현은 그 자리에 없었다. 순간 스튜디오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정적이 흘렀다. 대통령의 방문이라는 초유의 상황. 그러나 정작 그 중심에 있어야 할 인물의 부재. 이에 대해 프로그램 피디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박지현 씨는 오늘 녹화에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건강상의 이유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 한 문장은 단순한 해명이 아니었다. 박지현을 지켜봐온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은 모두 알고 있다. 그가 최근 얼마나 숨가쁜 일정을 소화해왔는지를. 연이은 방송 출연, 오디션 프로그램 관련 활동, 각종 무대와 녹음 스케줄. 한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박지현은 쉬는 법을 잘 모르는 사람입니다. 몸이 먼저 멈추라고 신호를 보낸 것 같아요. 대통령의 방문조차 맞이하지 못할 정도의 상황은 그가 얼마나 한계까지 달려왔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했다. 대통령은 박지현을 직접 만나지 못했음에도 현장을 떠나기 전 제작진과 짧은 대화를 나눈 것으로 전해진다. 그 자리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국민들이 사랑하는 가수입니다. 건강이 먼저입니다. 이 말은 형식적인 인사가 아니었다. 한 명이 국민, 한 명이 아티스트를 향한 메시지였다. 많은 이들이 묻는다. 왜 대통령은 수많은 출연자 중 박지현의 이름을 직접 언급했을까? 문화평론가들은 그 이유를 이렇게 분석한다. 박지현은 지금 트로트라는 장르를 통해 세대와 지역, 계층을 잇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공감과 위로의 언어가 되었다. 대통령의 방문은 그 영향력을 공식적으로 확인한 순간이었다.
소식이 전해지자 팬 커뮤니티는 놀라움과 걱정이 뒤섞였다. 대통령이 찾아올 정도라니 자랑스럽다. 그래도 지현이는 꼭 쉬어야 한다. 지금은 건강이 일 순위. 팬들은 알고 있다. 오늘의 부재가 내일의 무대를 지키기 위한 선택이라는 것을. 그날 스튜디오에는 박지현의 목소리도 모습도 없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그의 이름은 그 어느 때보다 크게 울렸다. 대통령이 직접 찾은 가수. 그러나 건강을 이유로 무대에 서지 못한 가수. 이 두 문장이 동시에 성립하는 순간 박지현은 또 한 번 새로운 위치에 올라섰다. 지금은 잠시 멈춤의 시간. 그리고 모두가 알고 있다. 그가 다시 무대에 설 때 그 자리는 이전보다 훨씬 더 넓어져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